예, 오늘은 베드로전서 2장 13절부터 17절까지를 살펴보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은 국가에 대해서 그리스도인들이 어떤 태도를 취해야 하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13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인간의 모든 제도를 주를 위하여 순종하되 혹은 위에 있는 왕이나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우리가 어떻게 이해하고 소화하는지에 따라서 우리의 신앙관이나 신앙 태도도 극명하게 갈라질 것입니다. 이 말씀을 보면서 모든 공권력과 제도 그리고 왕이나 대통령에게 무조건 순응해야 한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런 사람들은 이 본구절이 그런 뜻이라고 생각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근거로 그래도 하나님이 세우신 나라고 하나님이 세우신 왕이고 대통령이라고 자신은 믿는다라고 말을 할 것입니다. 이 구절을 얼핏 피상적으로 보면 그런 극단적인 해석도 할 수 있습니다. 저는 제 주위에 심지어 담임 목사님이 분명히 잘못을 한 것을 알고도 그것에 대해서 이런 방구를 하지 않고 그분은 하나님이 자신의 교회에 세우신 주의 종이라는 측면만 강조하는 것도 봐왔습니다. 그러나 그런 식의 태도는 표면적으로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모습처럼 보이지만 실질적으로는 정작 하나님 그분을 무시하는 행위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정의와 공의의 하나님이신데 그런 공의와 정의가 파괴되면서까지 하나님의 주권을 지킨다는 것이 스스로 모순에 빠지는 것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14절을 읽어야 본문을 해석하는데 용이할 것 같습니다. 14절을 보시면 혹은 그가 악행하는 자를 징벌하고 선행하는 자를 포상하기 위하여 보낸 총독에게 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일단 여기서 두 가지를 말하고 있는데 하나가 제도이고 또 하나가 그 제도 속에 세워진 힘을 가진 총독이나 총독에게 순종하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에는 맹목적인 복종이 아니라는 것을 잘 보여주는 표현이 있습니다. 이 표현을 놓치면 안 됩니다. 그 표현이 바로 악행하는 자를 징벌하고 선행하는 자를 포상하는 이라는 표현입니다. 이것이 대단히 중요한 표현인데 이는 기본적으로 법이라는 것은 공공선을 추구하는 그런 배경 속에서 이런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당시 하나님의 백성들은 로마 나라에 속해 있었고 네로 황제가 다스리고 있었습니다. 로마 나라 곳곳에 부패한 점이 있었을 것이고 네로 황제 역시 결코 기독교의 우호적인 왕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이제 네로 황제 시대에 본격적인 박해에 접어들기 시작한 시기였습니다. 그러나 그런 로마 나라라 할지라도 기본적인 법은 이 공공선을 지향하는 법이었습니다. 예를 들어 살인을 한 자에 대해서 로마법은 그에 합당한 벌을 내릴 것입니다. 도둑질 한 자도 역시 그에 맞는 벌을 내릴 거야. 나라가 아무리 타락하고 황제 역시 그렇다 할지라도 기본적으로 그 나라의 법과 황제의 판결은 상식적인 선에서는 공공선을 추구합니다. 그런 측면에 대해서 국가의 법을 따르는 것이 맞다고 오늘 성경은 말을 하는 것입니다.
지금 네로 황제 치하에서 기독교 박해가 일어나기 시작하고 부당한 모습이 있다고 해서 로마의 정당한 법까지 무시하고 공공선을 지향하는 것, 이 법까지 거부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에 보면 주를 위해서 이렇게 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정말 중요한 포인트예요. 세상 사람들은 그리스도인들이 누구인지 잘 모릅니다. 그런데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세상법에 제대로 순응하지 않으면 결국은 이 세상 사람들은 그리스도인을 욕하기 전에 하나님을 거부하고 하나님을 욕하게 되는 것입니다. 성경 말씀은 철저하게 지킨다고 하면서 안식일 준수나 십일조는 철저하게 하는데 국가가 요구하는 세금은 탈세하기 일쑤이고 법망을 요리조리 피하면서 임금을 체불하기도 하고 도둑질도 한다면 그런 자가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이 드러나게 되었을 때 제일 먼저 욕을 먹는 대상은 그리스도인 본인이 아니라 그들이 믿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그들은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서 공공선을 추구하는 기본적인 세상법을 잘 지켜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것들을 교회가 철저하게 가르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새벽 예배에 가서 열심히 기도하고 나와서 무단횡단하는 것 우습게 생각하고 사업을 열심히 해서 교회에 열심히 십일조 하는 사람이 탈세를 쉽게 생각하는 일들이 벌어졌습니다. 주일을 지킨다고 하면서 주일날 절대 근무를 할 수 없다고 말하는 직원이 평상시 퇴근 시간은 제대로 지키지 않는 모습도 보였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그런 자들을 보면서 그들을 욕하기 전에 기독교를 거부하고 하나님을 먼저 욕을 하는 일이 벌어진 것입니다. 얼마 전에 서울의 한 대형교회는 국지도로를 교회 개인 건축물에 포함시켜서 교회를 건축함으로써 문제가 되었습니다. 이에 대해 그 인근 지역의 구청의 고발이 있었고 인근 주민들의 이 불만이 있었습니다. 우리는 이런 일들에 대해서는 국가의 법을 지키는 선에서 모든 것을 감당해야 된다고 말을 해야 됩니다. 성전 건축이라고 하는 귀한 일을 한다 할지라도 우리는 국가법에 위배되지 않고 불법을 하지 않는 선에서 모든 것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에서는 국가의 제도나 왕에게 순종하지 않는 모습도 종종 나옵니다. 가장 대표적인 것이 이 왕의 신상에 절하라는 부름에 다니엘의 세 친구들이 거부한 사건입니다. 왜냐하면 신상에 절했을 때 오히려 그것이 하나님을 배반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더럽히는 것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한계시록에 보면 요한은 로마 나라를 바벨론으로 지칭하며 사탄의 이 하수인을 하는 나라로 그립니다. 그런 나라에 순응하는 것은 결코 성경적이지 않습니다. 요한계시록 13장에 이 666이라는 표를 받지 말라고 말을 하는데, 이는 오늘날 이단이 해석하듯이 바코드가 아닙니다. 666은 사람의 이름을 숫자로 표현하는 이 게마트리아인데 666은 네로 황제를 의미합니다. 네로 황제를 신으로 숭배하지 말라는 의미입니다. 결국 다시 본문으로 돌아와 우리는 이런 결론을 내릴 수가 있습니다. 만약 국가가 공공선을 추구하는 법을 집행할 때는 그 법에 철저하게 순응해야 됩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이름을 위한 것입니다. 그러나 국가가 국민을 탄압하고 악한 길을 걸어갈 때는 그 국가와 맞서 싸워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 국가는 하나님의 이 정의와 공의를 더럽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날 기독교인들 중에서 이런 어떤 균형 잡힌 시각을 가지기보다는 균형을 잃어버린 기독교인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어떤 공의와 정의의 관점에서 생각하기보다는 오히려 이 공의와 정의를 파괴하는 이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신이 지지하지 않는 대통령이나 자신이 지지하지 않는 정당이 정권을 잡으면 그냥 무조건 비판하고 무조건 정죄하고 그러면서 어떤 그들이 하는 모든 어떤 이 제도들에 대해서 거부하는 이런 일을 하기도 합니다. 그것이 어떤 공의나 정의의 관점이 아니라 그냥 자기들이 그 정당을 싫어하고 그 대통령을 싫어하기 때문에 거부하는 것입니다. 반대로 자신이 지지하는 어떤 대통령 또 정당이 정권을 잡으면 무조건 편을 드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들이 아무리 잘못된 일을 하고 그들이 아무리 이 공의나 정의를 파괴하는 일을 한다 할지라도 그냥 무조건 그들을 지지하는 이런 일들도 일어나요. 이것은 정말 그리스도인들이 해야 하지 말아야 할 최고의 악을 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특정 정당을 지지하기 위해서 살아가는 자들이 아니에요. 우리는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가 이 땅에 이루어지기를 원하는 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국가를 바라보면서 그 국가가 공공선을 지향하는 그런 법을 시행하고 있다면 우리는 그것에 그런 어떤 대통령이 또 그 정당이 우리가 지지하지 않는 정당이라 할지라도 그것에 순응해야 되고, 반대로 우리가 지지하는 대통령이나 정당이라 할지라도 악한 일을 한다면 거기에 맞설 수 있는, 바른 소리를 할 수 있는 그런 그리스도인이 돼야 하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15절에서 이런 말을 합니다. 곧 선행으로 어리석은 사람들의 무식한 말을 막으시는 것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무슨 말인가 하면 그 당시 로마 사람들은 기독교인들에 대한 편견과 왜곡된 시선으로 무조건 이 삐뚤하게 보는 그런 시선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가짜 뉴스들을 많이 양성해 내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이 어리석은 사람들의 무식한 말이었습니다. 그 당시 로마 나라의 이 황제가 네로 황제였는데, 네로 황제를 통해서 기독교가 본격적인 이 박해가 일어나게 되는데 그 이유가 바로 가짜 뉴스 때문이었습니다. 그 로마 나라에 큰 화재가 발생했을 때 그것이 바로 이 기독교인들이 행한 일이다, 그런 식으로 네로 황제가 가짜 뉴스를 퍼뜨린 것이거든요. 이런 것들이 바로 어리석은 사람들의 무식한 말입니다. 그런데 로마 나라 사람들은 이것이 가짜 뉴스인지 아닌지를 분별하는 것이 아니라 그런 가짜 뉴스에 놀아났어요. 그런데 그리스도인들은 이런 선행으로 이런 잘못된 것들, 왜곡된 시선들을 이겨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16절과 17절에 보면 너희는 자유가 있으나 그 자유로 악을 가리는 데 쓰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종과 같이 하라. 뭇사람을 공경하며 형제를 사랑하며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왕을 존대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기독교인들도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그런 자유가 있습니다. 그러나 기독교인들은 기독교인들 다워야 돼요. 믿는 자 다워야 됩니다. 그것이 뭇사람을 공경하며 형제를 사랑하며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왕을 존대하는 것입니다. 기공적인 어떤 품위를 가지고 가짜뉴스에 놀아나는 것이 아니라 사람을 사람으로 대할 줄 알고요. 그리고 형제를 형제로 사랑할 줄 알고, 그리고 하나님이 세우신 왕을 존경할 줄 알고, 그것이 기본적인 어떤 기독교인의 마음입니다. 기독교인들은 내가 지지하지 않는 왕이 대통령이 되었다고 해서 무조건 흠집을 내고 가짜뉴스에 놀아나면서 무조건 비방하는 것이 아니라 기본적으로 하나님이 세우신 왕이라고 인정합니다. 그러나 그가 잘못된 일을 행할 때는 또 거기에 대해서 비판하고 그 정의와 공의의 관점에서 책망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날 너무 치우친 그리스도인들이 많습니다. 어리석은 사람들의 무식한 말, 이 가짜 뉴스에 놀아나는 그리스도인들이 많아요. 그것이 특별히 자신의 어떤 성향이나 특정 정당을 지지하는 그런 자신의 어떤 정치적 정치관과 맞물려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자신들이 듣고 싶은 말, 자신들이 원하는 정당, 그런 것이 아니면 무조건 놓고 배척하고 정죄하고 비난을 하면서 결국은 이 하나님의 주권의 관점에서 생각하고 하나님의 공의의 관점에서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성향, 자신의 정치관에 따라서 국가를 마음대로 비난하기도 하고 마음대로 옹호하는 이런 일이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좀 마무리하고자 하는데, 그리스도인들은 먼저 나라와 그 나라의 권력자들에게 기본적으로 복종하는 사람들입니다. 왜냐하면 그 나라와 그 나라의 권력자들이 하나님으로부터 왔다라고 하는 인식을 가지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철저하게 공공선을 지향하는 것을 전제로 합니다. 그러나 그들이 하나님을 대적하고 정의를 파괴하면 그리스도인들은 그것에 대항하고 저항합니다. 또한 그리스도인들은 어리석은 자들의 무식한 말을 분별하고 그것에 대항할 수 있어야 됩니다. 가짜뉴스를 양성하고 정치인들의 자신들의 이 정치를 위한 목적으로 남을 비방하는 말들에 놀아나지 말아야 됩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진리로 무장하고 사람을 공정하고 바르게 대할 줄 알아야 됩니다. 그런 삶이야말로 그리스도인들을 증명하는 아주 좋은 방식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특정 정당, 특정 대통령을 지지함으로써 다른 사람들을 맹목적으로 비난하고 맹목적으로 정죄하는 것은 결코 성경적이지 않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나라에 지금의 현 대통령과 당을 위해서 우리가 간절히 기도하되, 간절히 기도하고 우리가 기본적으로 순종하는 태도를 가지되, 그들이 혹시 하나님의 말씀에 어긋나는 엉뚱하고 잘못된 행동을 한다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거기에 대해서 정의와 공의의 관점에서 목소리를 내고 정말 이 나라가 바른 정의 위에, 바른 공의 위에 서기를 소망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